아, 이게 평소에 잠을 자면 수능 때도 잠을 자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캐밀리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요즘 날씨가 좀 추워져서 학생들이 좀 감기에 걸리더라고요. 아침 낮에는 좀 추울 수 있으니 가벼운 외투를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에 대한 오해를 좀 해명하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요. 그것은 결과적으로 저는 조금 커리어가 좋은 편인데요. 캐밀리 여러분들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잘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아는 사람들은 이게 아닌데 라는 말을 자꾸 하는데 제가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대표적으로 실패를 했던 사례, 고3 수능 때 잠을 잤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람이 마음을 어떻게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저는요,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한 케이스가 아닙니다. 이게 약간 조심스러울 수 있는데요. 저희 집은 저희 어머니께서 홀로 저희 두 형제를 기르셨습니다. 당연히 생계를 유지하면서 교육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 교육에 거의 신경을 못 쓰셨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학원은 제가 다 알아봤고요. 그래서 어머니께 학원비가 얼마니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면 어머니가 응, 알았다, 여기 있어, 이 정도밖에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학교에 입학식 때 한 번, 졸업식 때 한 번밖에 못 오는 그런 환경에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라이딩을 못했을 테니까 그 학교 주변에 있는 그냥 작은 학원들을 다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원에서 종합적인 교육을 받지는 못했고요. 다만 제가 생존 본능이 있었기 때문에 내신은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그렇게 내신은 좋았기 때문에 학교로 올라가면서 큰 문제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언제 문제가 발생했냐면 고등학교 2학년 2학기부터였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때는 수능이 중요했기 때문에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와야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2학년 때까지 내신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고3 3월에 본격적으로 첫 모의고사를 보았습니다. 아직도 기억하는 게 제가 그때 400점 만점에 290 몇 점을 받았거든요. 참고로 290 몇 점이 나오면 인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갈 수가 없는 점수입니다. 그때 제가 가장 큰 실수를 했던 건 저하고 가장 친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와 저는 성적이 비슷해서 서로 약간 라이벌 구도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첫 모의고사에서 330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럼 저하고 40점 정도가 차이 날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 고3 3월에 그 모의고사를 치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1년이 지나도 이 친구는 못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400점 만점에 40점 차이면 충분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전 고3 3월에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저의 수능은 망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게 망했다고 생각한 제가 그 다음에 했던 행동은 뭘까요? 아, 물론 당연히 머리를 싸매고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겠지만 저는 낮잠을 잤습니다. 어느 정도로 잤냐면 아침에 자서 점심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요. 오후에 다시 자는 정도로 잤습니다. 거의 운동선수급으로 잤던 것 같습니다. 실은 돌이켜보면 이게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학습된 무기력의 전형적인 경우입니다. 그냥 고3 3월에 모의고사를 치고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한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게 제가 머릿속으로 공부해야 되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저도 고3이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도 저한테 너 막 이러면 안 된다고 엄청 막 닥달하고 그랬는데요. 몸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12시간씩 불편하게 잤습니다. 이 불편하게 잤다는 거 아시겠죠? 왜냐하면 잠을 자면서도 저도 알긴 알거든요. 이러면 안 된다는 것을. 근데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잠을 잤습니다. 그렇게 9월 지나고 10월 지나고 11월까지 잠을 잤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능을 쳤습니다. 제가 봤던 해에는 수능이 되게 어려웠던 해였거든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요, 수능이면 되게 긴장되고 중요한 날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몸이 적응을 해서 그런지 점심을 먹고 사회탐구 시간에 1시간 정도를 잤습니다. 당연히 결과는 처참했겠죠. 근데 저는 수능장을 나오면서 너무 놀란 게, 아, 이게 평소에 잠을 자면 수능 때도 잠을 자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뻔한 질문이 있습니다. 제 고3 끝나고 수능 점수가 어땠을까요? 정답은 400점 만점에 제가 285점 정도 받아서요. 예상했던 대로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못 갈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내신은 괜찮았기 때문에 기대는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원서를 한 장도 못 쓰고 2월 1일 날 재수학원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재수 때는 망하면 안 되잖아요. 저는 그때 기준으로 거의 100점 가까이 올려야 됐기 때문에 마음이 되게 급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처음에 들어간 그 반에서 저와 약간 라이벌 구도가 있었던 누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누나보다 공부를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말도 안 되는 동기 때문에 공부를 시작했고요. 머리를 1년 동안 삭발을 하고 윗도리는 4개, 아랫도리는 3개를 돌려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지금이랑 별로 다를 게 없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아침 7시부터 저녁 10시까지 공부를 했고요. 하루에 10마디도 안 한 날이 종종 있었습니다. 중간에는 공부를 하다 쓰러져서 병원에 한번 실려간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본격적인 수능 공부는 재수를 하면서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1년 동안 공부를 했고요. 그 1년이 지나서 지금의 대학교를 갈 수 있는 높은 점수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수능을 다 끝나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세요? 그것은 바로 아, 이 마음을 내가 작년에 먹었어도 대학교는 갔겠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너무 재밌게도 똑같은 사람인데도 그때는 안 되던 게 지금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일정 수준 이상 엄청 쪼진 못하는 건 본인이 스스로 납득이 되지 않으면 몸이 실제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제가 많이 경험해봤습니다. 그것은 주위에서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죽음의 고비를 한번 넘고 나서야 대학교에 갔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제 고난이 또 시작된 것은 저는 재수 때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잖아요. 대학교 가서도 이 모드가 계속 지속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제일 빡센 데를 갔거든요. 그런데 대학교 1학년 때 되니까 그 마법이 거짓말처럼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재수 때보다 더 힘든 대학교 1학년생을 보냈습니다. 생각해보시면 공대에 들어가서 교육학과로 바꿔서 커리어를 엄청 틀었으면 시행착오가 많았을 거잖아요. 그 이야기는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 다음번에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캐밀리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대로 어렸을 때부터 쭉 자란 케이스가 아닙니다. 대학교도 한번 떨어지고 고등학교도 한번 떨어지고 취업은 정말 죽기 직전까지 하고 석사를 가는 것도 매우 어려웠습니다. 근데 사람이 결과가 좋으니까 그 과정이 되게 다 좋았을 거라는 평가를 듣게 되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예전에 같이 촬영했던 신사임당님도 그 신사임당 채널을 만들기 전에 약 6개 정도의 유튜브 채널이 망했다고 해요. 그만큼 마땅히 치러야 될 시행착오를 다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실력의 향상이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칫 저에 대한 잘못된 오해로 인해 교육에 대한 기준이 생기실까봐 미리 자수를 합니다. 저는 중간에 실패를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서 겨우 1인분 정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우리 학생들도 지금의 상황과 상관없이 올바른 방향으로 올바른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큰 성장을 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교육 전문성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으니 앞으로는 제가 못하고 어려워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도 편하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쓰라린 실패 경험이 캐밀리들의 교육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교육을 고민하는 캐밀리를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많이 실패했습니다.